이렇게 한 해가 또 지나가는구나. 꾸민 듯 안 꾸민 듯. <laughs> 어찌나 감각이 좋으셨는지 입체 그림이 톡 튀어나오는 썰매를 타고 달릴까? 똑순이 아시는 분이 계실라나요? 짝퉁 테이프를 파시는 20% 세일을 하는데요. 자, 이거 기억하시나요? 2번, 3번 뭔가 안에 들어있는 것 같은데요? 우와! 프랙션 태권브이 그리고 레트로 게임기. 선물을 받고 싶은 분은 꼭 댓글 앞에 여러분들의 추억쟁이 20세기 소년입니다. 요즘에는 왜 옛날처럼 크리스마스 느낌이 안 날까요? 뭔가 한 해를 마무리하는 것 같은 그 훈훈하고 기분 좋은 느낌들이 언제부터 사라졌을까요? 분명 12월 말인데 어딘가에서는 캐럴이 나오긴 하는데 뭔가 흥분되거나 설레이는 건 딱히 없는 것 같고 크리스마스 분위기가 사라진 지 너무 오래돼서 그런 걸까요? 혹시나 TV에서 뭔가 특별한 영화를 할까? 채널을 돌려봐도 드라마 몰아보기나 연말 시상식 또 흔한 예능 같은 데서 크리스마스 분위기 낸다고 흉내만 내고 있고 친한 사람들이 망년회 한다고 나오라고 하던데 거기나 한번 가볼까? 예전처럼 다 모이려고들 하지 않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크리스마스라기보다는 아, 그냥 연말이구나. 이렇게 한 해가 또 지나가는구나. 내가 또 기어코 한 살을 먹게 됐구나. 그런 한탄스러운 말투와 한숨만 나오지 않나요? 연말이 되면 이런 이야기를 꼭 하고 싶었습니다. 우리들이 어린이였을 때 크리스마스의 설레임과 그 따뜻한 분위기, 그리고 어느새 어른이 된 지금의 크리스마스에 대한 이야기를 오늘 나눠볼 건데요. 제가 어설프게라도 살짝 크리스마스 전구를 꾸안꾸 알죠? 꾸민 듯 안 꾸민 듯. <laughs> 후반부에는 여러분들의 식어가던 성탄절의 감정을 조금이라도 올려드리기 위해서 제가 소박하게 이벤트를 준비했으니까요. 오늘 이야기를 하나도 놓치지 마시고 끝까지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먼저 좋아요 선클릭 매우 환영합니다. 지금 바로 꼭! 제가 어릴 때만 해도 12월만 되면 세상이 바뀌었어요. 우선 우리 집 근처에 있는 구멍가게나 슈퍼, 그리고 시장이나 시내 근처만 가도 뭔가 달라진 느낌이 확 들었습니다. 기억나시나요? 동네 구멍가게만 가도요, 문방구에서나 팔았던 빨간색, 초록색, 파란색, 은색, 금색 그 반짝이 줄이 쭉 늘어서 있고 그 구멍가게 주인인 아줌마나 아저씨들이 어찌나 감각이 좋으셨는지 크리스마스 전구랑 반짝이를 참 이쁘게 장식을 하셨어요. 그리고 평소에 못 보던 크리스마스 카드가 쭉 전시되어 있는데 종류도 엄청 많고 멜로디가 나오는 것부터 시작해서 입체 그림이 톡 튀어나오는 카드부터 캐릭터 카드까지 구멍가게 수준이 그렇다는 거고요. 더 다양한 제품을 찾기 위해서 학교 근처에 모여있는 문방구에 가면요, 크리스마스 관련 상품들이 어찌나 많은지 또래 친구들이 죄다 모여서 자기가 사고 싶은 걸 사려고 이것저것 막 고르는데 산타 양말부터 시작해서 사탕 모양의 장난감, 화려한 장식용 구슬, 그리고 다양한 색상의 전구들. 저는 좀 연식 있는 아재라서 <laughs> 옛날에 전구는 이렇게 유리로 만든 전구였어요.
직접 매직으로 색칠했던 것도 기억이 납니다. 아무튼 산타 관련 완구부터 학용품도 12월이 되면 판매를 시작했습니다. 그러니까 12월은 아예 성탄절을 위한 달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니었습니다. 이젠 조금 사람이 많이 다니는 거리로 나가보면요, 조그만 상점이든 큰 가게든 할 거 없이 일단 캐럴을 다 틀어놓습니다. 신나는 해외 가수의 캐럴송부터 국내 가수들이 리메이크한 노래가 막 들려옵니다. 그 중에 심형래 <laughs> 형님께서 부른 긴 눈 사이로 썰매를 타고 달릴까 말까 <laughs> 이 버전을 아시는 분들이라면 나이가 좀 가늠이 되겠죠? 그 노래를 진짜 엄청 웃기게 개사를 해서 부르는데 다들 지나가면서 그 노래만 들리면 계속 웃습니다. <laughs> 자, 조금 오래되긴 했지만 이런 것도 있었죠. 똑순이 캐롤. 똑순이 아시는 분이 계실라나요? 자, 이런 식으로 나왔습니다. 그죠? 징글벨, 크리스마스, 폴카. 제가 지금은 못 가져왔는데 심형래 형님이 부르셨던 그 캐롤도 있거든요. 이따가 LP를 한번 찾아서 꺼내어 볼게요. 90년대나 2000년대 초반만 해도 유명한 가수들이 겨울이 되기 전에 캐롤송을 미리 녹음을 했다가 12월이 되면은 그 앨범을 발표를 하는데요. 그 캐럴 테이프가 가장 많이 팔리는 곳이 어딘지 아시나요? 바로 번화가 길거리에서 복사본 테이프, 그러니까 짝퉁 테이프를 많이 팔았습니다. 아실 분들은 아시는 추억의 길보드 차트. <laughs> 보통 그 당시에는 테이프 하나가 4,000원, 5,000원이었는데 짝퉁 테이프는 1,000원이면 샀습니다. 그러니까 정품으로 하나 살 돈으로 히트곡만 모아놓은 그 짝퉁 테이프를 4개나 5개를 살 수 있었기 때문에 엄청 인기가 많았죠. 게다가 정품 테이프에서는 보통 노래가 10곡이나 12곡이 평균인데 이 복사본 테이프는요, 캐롤 히트곡을 20곡 이상 넣어서 대량 녹음을 해서 팔았습니다. 특히 백화점 근처나 사람들이 많이 몰리는 곳에 가면 이런 짝퉁 테이프를 파시는 리어카 아저씨들이 군데군데 있기 때문에 캐롤이 끊기는 일이 거의 없습니다. 조금 더 번화가 중심으로 걸어가다 보면 주로 화장품 가게에서 연말 할인을 하기 시작하면 어여쁜 누님이나 아주머니들이 할인 제품을 사려고 거기에 다 몰려 있습니다. 이런 것뿐만 아니라 꽃집부터 신발 가게, 모닝글로리와 아트박스 같은 데도 연말 특수를 노리려고 고객들을 엄청 모으고 있고요. 심지어 빵집이나 식당, 시내 어디를 가도 굳이 누가 시키지도 않았는데도 다들 성탄절 분위기를 내느라고 혈안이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크리스마스 분위기가 나겠습니까? 안 나겠습니까? 자, 이번엔 백화점으로 가볼까요? 옛날에는요, 지금의 백화점의 모습과 많이 다릅니다. 건물도 그렇게 대단하게 크진 않았어요. 일단 백화점이라는 타이틀이 있는 곳에 들어가면 사람들 발 디딜 틈도 없고 화려한 조명에 음악도 고급진 캐럴송이 나오고요. 향기로운 향수 냄새도 나고 가족끼리 온 사람들은 죄다 2층이나 3층으로 올라가는데 거긴 또 신세계가 펼쳐집니다. 1층보다 더 화려한 성탄절 장식에 루돌프 사슴이 큰 게 하나 보이고 그 옆에 또 쭉 늘어선 상점들을 보면 이제부터 부모님과의 전쟁이 시작되는 장난감들의 행렬이 <laughs> 쫙 펼쳐지는데요.
우리가 그동안 사지 못했던 비싼 완구부터 여자애들이 좋아하는 미미 인형 세트, 옥스포드 블럭, 과학상자 이런 값비싼 제품들이 죄다 10%, 20% 세일을 하는데요. 어린애들이 가격표를 보기나 하겠습니까? 다른 친구들이 다들 큰 박스를 한두 개씩 들고 오는데 어찌 저라고 가만히 있습니까? 괜히 흥분해서 나도 저거 사달라고 조르기 시작하지만 일단 부모님께서는 가격표나 할인율을 보고 골라야 되니까요. 부모님께서 평소에는 절대 사주지 않으셨던 것과는 다르게 그날에는 뭔가 기분이 좋으셨던 건지 하나 골라보라고 하셔서 신중하게 골랐습니다. 자, 이거 기억하시나요? 눈치채셨겠지만 일반적인 필통이 아니죠? 짠! <laughs> 자, 어렸을 때 많이들 보셨을 그 옛날 필통. 사실은 제가 어렸을 때 받았던 건 이 제품은 아니었어요. 아이고, 왜 이거 안 돼? 아, 좀 오래돼서 고장났나? 제가 언젠가는 옛날 학용품에 대해서 리뷰를 한번 해볼 생각인데 이런 필통 종류가 또 많이 있거든요. 그때 이 제품을 산 게 아니라 다른 거였어요. 지금 저한테는 없긴 하지만, 자, 라라 필통 중에서 이거 아시나요? 이거? 버튼 누르는 거? 자, 1번. 그렇지. 이렇게 열리고, 2번. 자, 3번. 짠. 4번. 4번 고장났네. 5번. 고장났네요. <laughs> 자, 이렇게 열어보면 필통이랑 똑같지만 버튼 기믹 장치가 있어서 하나씩 동작을 하고요. 그리고 이거. 아, 이거예요, 이거. 자, 이게 뭐냐면 책을 거치할 수 있는 거치대거든요. 그래서 여기를 딱 올려서 여기에다가 딱 걸어 놓으면은 이렇게 두고 책을 하나 올려볼까? 자, 이렇게 책을 거치할 수 있는 거치대로 변신을 합니다. 재밌죠? 아마 국딩 시절을 보내신 분들이라면 이 변신 필통을 모르시는 분은 없을 거예요. 자, 제가 그 당시에 받았던 거는 당연히 이건 아니겠죠, 설마. 그 당시에 저희 집은 너무 가난해서 일반 천으로 된 조그만 필통이나 양철 필통, 자, 이것도 양철 필통이거든요. 그냥 이렇게 단순한 것만 샀어요. 이건 뭐지? 뭔가 이거 다른 기능이 있는 건가? 뭔가 안에 들어있는 것 같은데요? 오! 우와! 오! 오! 이럴 수가. <laughs> 아, 이거 횡재했네? 와, 완전 소름 돋았습니다. 이거 저는 제가 수집을 했을 때 이게 축구 필통인지 몰랐거든요. 제가 그때 말씀드렸잖아요. 저는 제가 수집하는 거를 다 꺼내보지 않는다고. 그냥 여러분들께 보여드리려고 잠깐 꺼냈더니, 야, 이거 축구 게임을 할 수 있는 필통이네요. 대박이다. <laughs> 너무 기분 좋은데요, 이거? 이렇게 골망을 여기다가 결합을 하고 축구공을 떼서 발로 된 모양의 이 플라스틱으로 그냥 이렇게 톡톡 치면서 노는 것 같은데요. 축구놀이 하는 방법. 자, 이런 식으로 점수를 내는 것 같은데, 어쨌든 제가 오늘 이걸 리뷰하려고 한 건 아닌데 와, 근데 이게 안에 게임이 <laughs> 들어있다니. 좀 부잣집 도련님들은 이렇게 변신 필통을 썼단 말이죠. 이게 3단짜리도 있고 5단짜리, 심지어 8단짜리까지 제가 본 것 같은데 저는 한 번도 변신 필통을 가져본 적이 없어서 그때 부모님께서 팬시점에서 하나 골라보라고 하셨을 때 이렇게 버튼이 눌려지는 변신 필통, 그리고 꼭 이게 있었어야 됐어요. 그 귀남이 그 녀석이 <laughs> 이 기능이 있는 거를 썼기 때문에 저도 너무 쓰고 싶었거든요. 로봇 캐릭터였는데 그건 아직 못 구했습니다. 야, 추억이네요, 추억. 제가 지금 너무 몰입을 했습니다. 야, 이 양철 필통은 정말 저한테는 지금 선물과 같은 느낌이 듭니다. 정말 아무 의미 없이 산 건데, 야, 축구 게임이 들어있을 줄이야 상상도 못했습니다. 자, 여러분 벌써 영상 분량이 10분이 넘어갔습니다. 2부로 나누게 되는 점 양해 바라고요. 이렇게 안 하면 제가 크리스마스 다 끝나고 올려야 되니까 어쩔 수 없습니다. 오늘 또 밤새서라도 편집을 이어가서 내일 성탄절에는 2부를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의 이 감정과 성탄절의 분위기를 잊지 않기 위해서라도 여러분들이 지금 바로 댓글을 써주시면 되는데요. 특별히 오늘은 이벤트에 관련된 댓글이니까 주제를 하나 던져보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어렸을 때 성탄절에 받았던 선물 중에서 가장 기억에 남는 선물, 최고의 선물은 추억에 남아있는 그 선물 이야기를 댓글로 한번 써주시면 되는데요. 선물을 받고 싶은 분은 꼭 댓글 앞에 선물 이 단어를 꼭 적어주셔야 응모가 된다는 점, 그리고 구독자가 아닌 분들은 이벤트에서 제외가 된다는 점. 선물은 4가지나 5가지가 될 것 같은데요. 이전에 구독자 2,000명 이벤트를 위해서 그때 잠깐 말씀드렸던 프랙션 태권브이 모노크롬 버전, 그리고 레트로 게임기 R36S, 그때 공개된 선물이 이 두 가지고요. 내일 2부 때는 다른 선물들을 공개하고 이벤트 진행을 이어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이렇게 1부를 마치게 되었지만 이소년이 보내는 감성 메모는 빠지면 안 되겠죠. 오늘은 특별히 여러분들께 크리스마스 카드를 쓰는 마음으로 이렇게 만들어봤습니다. 크리스마스 캐롤만 들어도 심쿵하고 설레었던 어린 시절, 그때 그 시절로 돌아가면 얼마나 좋을까. 네, 그렇습니다. 진짜로 타임머신을 타고 돌아갈 순 없겠지만 소년 감성으로 하나둘씩 모여있는 이곳 20세기 소년 채널에서는 그래도 잠깐이나마 그 감성을 회상할 수는 있습니다. 그리고 운이 좋다면 이런 선물을 받는 주인공이 될 수도 있겠죠? 그러니까 지금 바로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과 이벤트 댓글 모두 적어주셔서 우리끼리라도 크리스마스 느낌을 좀 내보자고요. 아시겠죠?